자, 안녕하십니까 사장님들, 수성건설기계 장부장입니다. 오 분만 투자하십시오. 오 분이면 됩니다. 오 분 안에 새로운 장비 소개해드리는 장수광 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얀마에서 나오는 얀마 이십 이천이십사 년 올해 연식입니다. 네, 올해 연식이고 코끼리 집게 장착되어 있고요. 어, 지금 가동시간은 백 시간 가동한 신차급 장비입니다. 어, 이 장비는 신차 가격이 삼천삼백만 원이고요. 집게를 장착하게 되면 삼천오백만 원인데, 어, 올해 연식인데도 불구하고 약 오백만 원 이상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 장비입니다. 자, 신차라서 뭐 설명해 드릴 거 별로 없지만, 음, 간단하게 장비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버켓은 삼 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사용을 거의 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집게는 제이케이 스마트 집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이라서 얀마가 이제 붉은색이죠. 붉은색이고 예전보다 좀 다른 게, 어, 이런 디테일, 이런 카바도 전선을 카, 보호하는 카바도 생겼고요. 어, 이런 라인도 색깔이 좀 바뀌었는데 뭔가 내구성이 좋아 보입니다. 네, 뭐 이거 느낌이겠죠. 그리고 삼 열 블레이드 역시 깔끔하고 고무 트랙 뭐 볼 것도 없죠. 백 시간 가동했기 때문에, 어, 뭐 이게 뭐 사고 난 차량이 아닌 이상, 장비가 아닌 이상, 어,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사고도 나지 않았습니다. 엔진룸 한번 열어볼게요. 엔진룸은 한마디로, 어, 아주 삐까번쩍합니다. 네. 먼지만 조금 쌓여있지, 어, 전혀 사용하지 않은 그런 새 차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안쪽이 내장재도, 어, 뭐 깨끗하죠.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 혹시나 뭐 도색을 했거나 이런 분들 의심하는 분들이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고, 자, 라지에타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신형으로 바뀌면서, 어, 이렇게 카바에 스위치도 하나 장착돼서 돼 있고, 이 퀵 클램프, 뭐 나머지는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구성이 비슷하고, 자, 가동시간, 아이고, 백구 시간. 네, 거의 뭐 테스트만 좀 해본 것 같아요.
자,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반대편 모습이고요. 어, 뭐 이쪽 부분도 어, 새 차처럼 깨끗합니다. 이 장비는 쉽게 얘기해서 신차보다 조금 저렴하게 올해 연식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 네, 감가 조금이라도 더 맞은 거, 네, 새 차처럼 타고 싶은 분들, 타고 싶으신 분들이 사시기 아주 좋은 <clears throat> 매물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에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쪽에 보시면 안전핀하고 구성품들 그대로 다 있고요. 오른쪽에는 휴즈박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뭘 보관하기에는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자잘한 거 뭐 보관할 거 보관하시면 되고요. 어, 이 장비는 오늘 뭐 더 설명드릴 게 없어서 뭐 소개해 드릴 것도 더 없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자, 제일 중요한 가격 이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 이천구백칠십만 원. 어, 이 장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수성건설기계티비 구독, 좋아요 항상 꼭 부탁드리고, 이 매물 외에도 저희는 장비가 엄청나게 많이 입고되어 있습니다. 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